영어 초보자들이 알아야 될 기초 단어, 오늘도 저와 함께 힘차게 시작하시죠. 자, 첫 번째 단어가 바로 rain입니다. Rain. 이 비라는 뜻이죠. 비 옆에는 김태희가 있지 않아. 이거 재미없어요. 이 rain이 되게 여러분 재미있습니다. 명사로 쓰면은 비라는 뜻이지만 동사로 쓰면은 비가 오다라는 뜻입니다. Rain comes 이런 거 안 써요, 여러분. Rain comes. 뭐 물론 뭐 이렇게 쓸 수는 있지만 그냥 rain 자체를 동사로 씁니다. 얘를 동사로 쓸 때는 주어 it을 써주면 돼요. 날씨 앞에는 주어 it을 써요. 그래서 it is raining right now. It rains a lot in July. It rains a lot in July. Rain이라는 단어죠. 자, 두 번째 단어는 a lot이라는 뜻입니다. 부사로서 많이라는 뜻이에요. 많이 먹어 할 때 eat a lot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사실 여러분 eat a lot 하면은 말 그대로 많이 먹고 배 터져라 이런 뜻이 있기 때문에 많이 먹어요 라는 표현은 enjoy your meal, enjoy your meal 이게 더 좋아요. 근데 여기는 그냥 동사를 많이 하다라는 뜻입니다. Study a lot, eat a lot, drink a lot, smoke a lot 뭐 이런 식으로 a lot, 여기 a lot들이 있죠. A lot을 a lot 이거는 농담입니다. 자, 우리 세 번째 단어 갑니다. 세 번째 단어는 바로 뭐가 있냐면은 바로 my, my 소유격입니다. 나의란 뜻인데 우리 학교 갈 때 I, my, me, my, you, your, you, yours 이렇게 표를 공부했는데 그 표 공부하지 마시고 my, 나의란 뜻이요. 이 뒤에는 명사를 씁니다. My ball, my school, my country, my teacher, my money 이렇게 쓸 수 있는 my, 나의란 뜻이죠. 그래서 I brush my teeth, I do my homework, I love my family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에 네 번째 나오는 거는 birthday, birthday라고 해요. Birth, IR 발음이 er 발음이 나요. Bird, bird, birthday. 이 birth는 출생입니다. 출생한 날. 그래서 명사로서 생일이라는 뜻이 되죠. Happy birthday to you. 그 birthday예요. 그래서 내 생일날에 on my birthday. 내 생일날은 하루니까 on. 내 생일을 위해서 뭔가를 할 때는 I will buy you a nice dinner for your birthday 라고 할 수가 있겠죠. Birthday. 자, 그 다음에 다음 다섯 번째 나오는 단어입니다. 다섯 번째 나오는 단어는 will. Helicobacter Project will. 그래서 will 뒤에는 동사를 써줍니다. 그래서 미래의 형태예요. 그래서 얘는 조동사라고 해요. 뭐뭐 할 거야.
나 영어 공부할 거야. I will study English. 집에 갈 거야. I will go home. 난 너랑 영화 볼 거야. I will see a movie with you. 이렇게 쓸 수 있는 will이 되겠습니다. 제 친구 will이 기억나네요. 자, 여섯 번째입니다. 여섯 번째는 meet. Meet. 동사로서 만나다라는 뜻이에요. 만나다. 자, 여러분 제가 어제 오뎅볶음을 했는데 그 오뎅볶음이 참 맛나요. 그 맛나요는 meat이 아니죠? Tasty. 헷갈리게 했습니다. 자, 만나다입니다. I will meet my friends. I will meet my customers. I will meet you tomorrow. 이렇게 쓸 수 있는 만나다, meet. 자, 다음에 일곱 번째 단어는 snow. Snow. 동사입니다. 물론 명사로 쓰면은 눈이라는 뜻이 되죠. 눈. 그래서 I got snow in my eye. 눈에 눈을 맞으니 라고 해봤습니다. 자, 동사로 눈이 내리다. 얘가 동사로 쓰면은 마찬가지로 날씨, 명암, 거리 이런 거 앞에는 여러분 항상 it을 씁니다. 주어를. 묻지도 따지도 말고 it을 쓰세요. It. 그래서 it snows. 눈이 내립니다. 눈이 지금 내리고 있다면은 it is snowing. 그냥 여러분 일단은 듣기만 하는 겁니다. It is snowing. It's snowing outside. It's snowing outside. Snow. 눈이 내리다. 동사가 있다는 걸 기억하면서. 자, 우리 여덟 번째 단어 갈까요? 여덟 번째 단어는 바로 hot. Hot. 얘는 형용사로서 뜨거운이란 뜻이죠. 뜨거운. 뜨거운. Hot. Hot. 그래서 I like hot soup. 나는 뜨거운 수프가 좋아. I like hot soup. 이렇게 쓰거나 You like hot soup. I like to have a hot shower. 근데 이거를 feel이라는 동사를 쓰면 I feel hot 하면은 내가 더위를 느끼는 겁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 I feel hot. I feel hot. 이렇게 쓸 수 있는 hot이었습니다. 자, 우리 아홉 번째 단어는 바로 flower. Flower. 꽃이라는 명사가 됩니다. 꽃이죠. I like to look at flowers. You have to water flowers. 이렇게 쓸 수 있는 꽃. A flower blooms. A flower blooms. 꽃이 하나 핍니다. 자, 다음은 우리 되게 중요한 단어입니다. 중요한 단어. Frank. 사람 이름입니다. 명사입니다. Frank.
자, 우리 참 그렇지 않아도 요거에 나온 김에 말 한마디 했어요. 우리 구독자님의 애칭을 정하는 걸 했는데 그 결과가 아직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계속 수집하고 그 결과가 나오면은 나중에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Frank, Frank. 사람 이름도 되고 정직한이라는 뜻도 있지만 그냥 사람 이름으로 하죠. 자, 우리 10번째까지 했죠. 그 다음에 11번째 넘어갑니다. 자, 11번째 단어는 바로 pizza. Pizza. 명사로 피자가 되죠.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피자는 손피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I like a pizza. Do you want to eat pizza with me? 라고 할 수 있는 피자. 이거 피자보다는 피자, 피자. 이렇게 써주는 게 좋아요. 자, 다음에 나오는 단어 바로 12번째 단어죠. Fries, fries. 명사로서 튀김류입니다. 튀김류. 튀김류. 튀김들로 하죠. Fries. Do you like eating fries? Do you like eating fries? 이렇게 쓸 수 있는 튀김입니다. I cook fries 또는 I like to eat fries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13번째 단어는 바로 뭐다? And. 얘는 접속사로서 그리고라는 뜻이 있어요. 그리고. 그쵸? 그래서 이렇게 만들죠. I like pizza and steak. I like you and Frank. 이렇게 그리고 뭐뭐 고, 한국말로 고, 쓰리고 안 돼요. 그럴 때는 and를 씁니다. 내가 너를 사랑하고 너도 나를 사랑해. I love you and you love me. 이렇게 고라는 말이 and가 되겠죠. 우리 14번째 가볼까요? 14번째는 on이라는 전치사가 있습니다. 어디 어디 위에 라는 뜻이죠. 예를 들어서 The pen is on the box. The pen is on the box. Frank is on the floor. Frank is on the floor. Floor는 바닥이 됩니다. 이렇게 쓸 수 있는 on, 어디 어디 위에 라는 뜻. 자, 우리 15번째 갑니다. 15번째는 see movies. See movies. 얘는 동사네요. 영화를 보다라는 뜻인데 여러분, see를 쓰면은 어디에 직접 가서 보는 거를 see를 씁니다. 그래서 I'm gonna see movies with my friends. 영화관 가서 보는 거죠. I'm gonna see movies with my friends. I see movies, you see movies, she sees movies 라고 할 수 있겠고, 자, 다음에 16번째 영화관. 물론 movie theater도 할 수 있지만 여기서는 cinema, cinema, cinema. 그래서 명사로서 영화관이란 뜻입니다. Go to the cinema. Go to the cinema. I will go to the cinema 라고 할 수 있는 영화관이 되겠네요. 자, 17번째 갑니다. 17번째는 onion. Onion. onion 아니에요. Onion 맞습니다. 그래서 onions 여러 개도 될 수가 있습니다. 보통은 식자재로 쓰면 셀 수 없지만 양파 한 개, 두 개, 세 개 할 때는 셀 수 있는 게 돼요. 그래서 얘는 명사로서 양파란 뜻이죠. 자, 옛날에 1999년인 것 같아요. 그때 여름이었는데 이때 충북대학교 친구네 그 축제에 놀러 왔다가 양파가 왔어요. 진짜. 양파가 일본에 진출하면 나만 애기가 되나요? 어쨌든 그때 그 양파를 직접 본 기억이 있네요. 요거는 가수 양파, 여기는 먹는 양파. 여러분이 나이가 저랑 비슷하면 내가 무슨 말 하는지 알고 있는 양파입니다. 자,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가죠. 괜히 했어요. 자, 18번째는 바로 onion 말고 bed, bed 라는 명사입니다. 침대가 되죠. 침대는 영어로 science. 왜냐, 침대는 과학이니까. 죄송합니다. 자, 영어로 침대는 bed라고 하죠. My joke is bad. 그래서 침대에 가자. Go to bed. Oh, I feel tired. I wanna go to bed. Do you wanna go to bed? I don't want to go to bed. 이렇게 쓸 수 있는 침대. Go to bed. 19번째 단어 sky, sky, sky. 명사로서 하늘이란 뜻이죠. 하늘. 하늘은 서로 알고 있으니까 항상 알고 있다라는 the sky. The sky. Look at the sky. The sky is blue. I am flying in the sky. 이렇게 쓸 수 있는 하늘까지 해봤습니다. 자, 우리 20번째 나오는 단어 볼까요? 20번째 나오는 단어는 fish. Fish. 명사로서 물고기가 됩니다. 물고기. 좋아요. 물고기, fish. Fish. Do you like fish? I like fish. I don't like fish. 라고 할 수 있는 물고기가 됐죠. 자, 그러면 튀긴 물고기는 fried fish. Fried fish. 제가 사실은 어렸을 때는 회를 참 많이 먹었는데 나이가 먹으면서 회를 잘 안 먹어요. 왜냐면은 약간 좀 그 날것 먹는 거를 좀 꺼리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 날회 하면은 회를 좋아한다. Raw fish, raw fish 이런 것도 알아두면 좋겠네요. 근데 사실은 raw는 익히지 않은이라는 uncooked의 의미가 있어요.
사실 제가 일본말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사시미라고 해야 되는데 영어에서 그냥 raw fish라고 저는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꼭 회는 아니에요. 날 생선을 의미하기 때문에. 자, 다음에 21번째 나오는 단어 보겠습니다. 21번째 나오는 단어는 바로 him. 힘이여 솟아라. him. 얘는 대명사죠. 목적격 대명사로서 그를 또는 그에게라고 합니다. I will give him money. 보세요. I will give him money 라고 하면은 무슨 말일까요? 나는 줄 거야. 여기서는 그에게라고 해석해야 돼요. 돈을. I will give him money. 그에게 돈을 줄 거야. I love him. 나는 그를 사랑해. 의미가 조금은 달라지죠, 해석이? 자, 22번째 갑니다. 22번째 단어는 바로 her, her라는 뜻이 돼요. 얘도 마찬가지로 대명사입니다. 목적격 대명사로서 그녀를 또는 그녀에게라는 뜻이 돼요. I will give her money. I will give her money 하면은 그녀를이 아니에요. money니까 그녀에게 돈을 줄 거야 라는 뜻이에요. I will give her money 라고 합니다. 자, 23번째 바로 갈게요. Us라는 표현이 있어요. Us. 얘 중요합니다. Us의 의미는 얘도 대명사죠. 바로 우리를 이렇게 해석해야 됩니다. 또는 우리에게 라고도 해석할 수 있죠. Frank will give us money. Frank will give us money. 이렇게 문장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24번째 단어 바로 them, 소양강 them 아니죠. 바로 목적격 대명사입니다. 얘도 그들을 또는 그들에게라고 쓸 수 있어요. I will give them money. 그들에게 돈을 줄 거야. I will give them money 라고 할 수 있겠죠. 자, 25번째 바로 me입니다. me. 얘도 마찬가지로 목적격 대명사예요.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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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레, me 할 때 me죠. 나를 또는 나에게 라는 뜻이 있습니다. 어떤가요, 여러분? 좋아요. 잘 따라오고 있죠? Do you love me? Frank will give me some money. 이렇게 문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이에요. 오늘 마지막 단어는 it입니다. It. 자, it. 아니, 하나가 더 있네요. it도 여기도 대명사입니다. 대명사로서 그것을 또는 주격도 되지만 여기서는 대명사로 할게요. 그것에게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it. I like it. 난 그것을 좋아해. I like it. Give it to me. 그것을 나에게 줘. It. 단순히 사물 하나를 콕 찍어서 얘기할 때 it이라고 하죠. 자, 27번째 단어 보겠습니다. 27번째 단어는 you. 물론 얘가 주격도 있지만 목적격으로 쓰면은 너를 너에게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Do you love me? 너는 나를 사랑하니? I will give you money. 너에게 돈을 줄 거야. 라는 목적격으로 가능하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 저와 함께 27가지의 오늘 단어를 공부했습니다. 영어 초보자들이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근데 사실 여러분 이 단어라는 게 이렇게 처음에는 외울 수밖에 없어요. 영어를 처음 공부한 사람은 영어를 그냥 모국어로 가장 쉽고 빠르게 공부해야 됩니다. 이게 제일 빠르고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에요. 그러면서 여러분 내가 많이 알고 있는 단어를 이제 조합해가지고 문장을 만드는 연습을 많이 해야 되겠죠. 단어 공부하는 것도 좋지만 여러분 저는 항상 말씀드려요. 그냥 이렇게 보고 흘려듣기 절대 하지 마시고 집중해서 제 강의를 노트를 꺼내가지고 보고 한번 여러분이 직접 필기도 해보고 따라 해보고 그리고 혼자서 시험도 봐보고 이렇게 하면서 영어 단어 늘려야 됩니다. 정말 중요해요. 그리고 난 후에 문장 만드는 연습. 물론 제 유튜브 강의를 보거나 아니면 다른 유튜브 강의를 가리키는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하지만 저는 여러분께 추천드리는 거는 어느 정도 약간의 돈을 투자해서 우리 한번 제대로 공부해보자. 유튜브는 너무 막 들쑥날쑥합니다. 하지만 프랭크쌤 영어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은 제가 강의를 체계적으로 기초, 기본, 실전, 패턴, 중간에 한방정리, 듣기까지 전부 다 만들어놨어요. 그래서 그 책과 함께 제가 내준 숙제와 함께 한번 해보자. 그럼 여러분 영어 늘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학원에 오셔가지고 천안, 동탄, 강남에 있다면은 학원, 그리고 저의 유튜브 라이브쇼 멤버십이 있습니다. 그거와 함께 계속 공부를 꾸준히 하면은 여러분 영어를 잘할 수 있다. 저를 믿고 한번 시작해 보시죠. 지금까지 프랭크쌤이었습니다.